음.
아니, 신라구에 대해서.
아시아의 바이킹, 일본인들이 왜구를 가르치는 말입니다. 가리키는 말입니다. 왜구만 있었을까요? 중국에서도 해적들이 많았죠. 그럼 우리는 없었을까요? 우리도 당연히 해적들이 많았겠죠. 그런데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놀래, 놀라시겠지만 신라 해적이 굉장히 유명했었습니다. 신라 해적들이. 팔백십일 년에 보게 되면은 당시 신라배 이십여 척이 쓰시마를 습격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팔백십삼 년에는 오도열도에 다섯 척의 배에 타고 온 백십 명이 상륙을 해서 섬 사람들과 살육전을 벌입니다. 그 오도열도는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뗏목을 타고 도착한 지역이고요. 이천삼 년도에는 마지막으로 제주도를 출항해서 십사 일째 도착한 곳이 오도열도의 남쪽 섬입니다. 근데 바로 거기는 예전부터 백제인들 그리고 제주도 사람들 그리고 늘 그렇듯이 온 곳입니다. 그런데 팔백십삼 년에 거기에 신라해적 백십 명이 가서 살육전을 벌입니다. 그리고 잠시 뜸해지죠. 그러다 팔백육십구 년에, 팔백칠십 년에, 팔백구십삼 년에, 팔백구십사 년도에 신라해적들이 말 그대로 큐슈 북부 지역과 쓰시마를 횡행을 하는데요. 어, 이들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 국가의 곡물선을 약탈합니다. 지방정부가 국가에 보내는 곡물선, 그 중에서도 견면이라고 해서 비단이라든가 풀섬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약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실, 당시 일본의 정부가 중앙정부 그리고 다자이후가 굉장히 고민스러워하는 장면들이 일본의 역사책에 여러 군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달리 하셔야 돼요. 해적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니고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 그 중요한 것은 바다에는 당연히 해양활동하는 세력들이 있는 것이고 왜 중국이나 일본은 해적들이 있는데 우리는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많이 있었겠지만 적어도 기록상에는 우리 기록이 아니라 일본 측 피해자인 일본 측의 기록에는 신라구라는 이름하에 신라 해적들의 존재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